얘들아, 비 온다. 나 우산 없는데? 어. 비 온다. 야, 나 오늘 비싼 옷 입고 왔는데. 꼭 이야, 이상해. 나 오늘은 우리 가게에서 파는 옷 말고, 나 이거 백화점에서 <laughs> 산 옷, 나 정말 제가 원래 보세 옷밖에 안 입거든요. 제가 옷가게 해가지고 동대문 옷밖에 안 입는데. 어, 고맙습니다, 사장님. 어, 너무 고맙습니다. 네. 음, 립스틱 두고 왔는데 사장님이 챙겨주셨어. 야, 내가 진짜 백화점 옷이 손꼽아 있거든? 몇 개 없거든? 그거 오늘 입고 나왔는데 비 온다? 음. 아, 진짜 속상하네. <laughs> 와, 진짜. 음. 그러니까 나 원래 맨날 싼 옷 입는데 오늘만 딱 비싼 옷 입었는데 비 오네. 다시 감자탕 먹을까, 오빠? 응. 아, 진짜. 우와. 우산 있는 사람 이렇게 부러워 본 긴 처음이다. 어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어, 야, 저분이 우산 줬어. 어, 대박. 아, 저분이 우산 줬어. <laughs> 내가 저 남자분이 오시길래 이렇게 쳐다보면서 지그시 보긴 했어, 사실. 우산을 보면서, 와, 드, 들으라고. 아, 우산 있는 사람 이렇게 부러워 보긴 처음이다 그랬는데 우산 줬어. 얘는 어떻게 된 게 가는 데마다 뭘 잘 주고 <laughs> 잘 사주고. 아, 나 진짜 거의 때린다. <laughs> 어. 여러분, 어, 정말 전 타고났나 봐요. <laughs> 따라리리라라라라라라. 여러분, 저는 인생이 이런 것 같아요. 음, 정말 타고났어요. 어, 정말. 유하 유튜브 친구들, 전 이렇게 태어났답니다. <laughs> 악플 다는 친구들 죽여버릴 거예요. <laughs> 따라리라라라라 따라라 유하. 음. 음. 아, 진짜 재밌다. 응. <laughs> 아니, 저는 어떻게 된 게 항상 이렇죠? 야, 근데 우산도 좋은 거야. 우와, 싸구려도 아니고. 야, 때깔부터 좋아. 어, 우산 주신 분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며, 혹시 다음에 제가 지나가다가 저를 또 마주치실 경우 어, 제가 커피라도 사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음. 와, 대박이다. 아니, 우산을 줬어? 대박인데? 와, 저 우산 부럽다 이러니까 따, 다른 것도 부럽다고 해볼까 한번? 씨, 또 주나? 음.
<laughs> 아, 근데 나, 야, 근데 더 웃긴 거는 나만 우산 쓰고 있어, 지금. 아무도 우산 안 쓰고 있어. 얘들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야, 나만 우산 쓰고 있어. 아무도 안 쓰고 있는데? 인계동에? 비가 안 오는 건가? 얘들아, 비 안 와. <laughs> 얘들아, 비가 안 와. 얘들아, 비가 안 와. <laughs> 비가 안 오는데? 뭐지? 분명히 비가 온다고 아까 차도 다 젖었는데? 비가 안 와.